경화술, 비교적 이제 좀 생소한 어떤 개념일 수가 있는데 난소에 생기는 낭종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경화술이라고 하면 반드시 산부인과에서만 하는 치료는 아니고 이비인후과에서는 갑상선에 있는 낭종, 내과나 외과에서는 간에 있는 낭종을 경화제를 사용한 경화술로 치료하기도 합니다. 난소에 생긴 낭종, 보통 이제 물주머니라고 표현되는 이런 혹들은 액체가 차 있게 되는데 우리가 가는 바늘을 이용해서 그 액체를 흡인해내고 그 다음에 경화제, 대부분 이제 알코올과 같은 것들을 사용해서 그 낭종 안쪽 벽을 구성하고 있는 그 액체를 분비하는 세포들을 괴사시키고 파괴시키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보통 낭종이 점차 쭈그러들면서 크기가 감소하고 몇 달이 지나면 궁극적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난소는 보통 이제 배란과 호르몬 분비라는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임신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될 수가 있고, 따라서 난임 환자라든지 아니면 임신을 원하는 분들한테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임신을 원하지 않는 여성일지라도 이제 양성의 난소 낭종이라고 하면 우리가 수술을 피하는 방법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악성 종양이 아닌 양성의 난소 낭종을 치료하는 방법은 수술적 치료와 이제 비수술적 치료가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우리가 복강경이나 개복 수술을 통해서 물리적으로 난소의 혹을 제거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반대로 이제 비수술적인 방법, 주로 이제 경화술이라는 방법은 우리가 이제 초음파와 같은 영상의학적인 진단 도구들을 사용해서 그 혹을 가는 바늘로 찔러서 그 안에 있는 액체를 흡인해내고 파괴시키는 그런 치료입니다. 궁극적인 어떤 차이는 정상 난소 조직을 파괴하느냐 아니면 보존하느냐 그 차이가 되겠는데, 수술적인 치료는 물리적으로 혹을 완전히 제거한다는 점에서는 좋은 장점일 수가 있지만 정상 난소 일부가 함께 그 혹과 떨어지기 때문에 난소에 있는 난자들 일부가 같이 소실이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경화술은 그 난소 낭종 안에서 모든 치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정상 난소 조직의 손실이 없고 따라서 난소를 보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